여러분, 김장하는 날 빠지지 않고 하는 게 한 가지가 있지요. 바로 담은 김치와 함께 먹는 수육인데요. 오늘은 김장 수육 맛있게 삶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재료에 대한 내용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아래 더보기를 참고하세요. 냄비에 소주 백오십 밀리리터 넣어주세요. 진간장 백오십 밀리리터 넣어주고요. 색감과 연육작용에 좋은 흑설탕 두 큰술 넣어줍니다. 고기를 더 촉촉하고 윤기 있게 하는 식용유 한 큰술 넣어주세요. 물은 고기가 잠길 정도로 부어줍니다. 잡내를 잡아줄 고추 두 개, 대파 한 대 넣어줍니다. 이제 뚜껑을 닫고 끓여주세요. 물이 끓어오르면 고기를 넣어주세요. 고기를 넣고 불은 중약불로 낮추고 끓는 점을 유지하면서 사십오 분간 끓여줍니다. 사십오 분간 끓여진 모습인데요. 뚜껑을 닫은 채 불을 끄고 그대로 오 분간 뜸을 들여주세요. 이렇게 해서 그대로 건져내시면 촉촉하고 부드러운 수육이 완성됩니다. 이제 취향에 맞는 두께로 썰어 갓 담은 김장 김치와 먹으면 김장 담을 때 느꼈던 피로가 확 풀리는 맛이 될 것입니다. 수육에 이것저것 많이 넣어서 끓이는 것보다 간장을 넣어서 해보세요. 약간의 간이 더 맛있게 하고 수육의 색감도 좋게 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